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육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사월 삼십일부터 어린이날까지 육 일 동안 황금 연휴였는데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상가들로 바다로 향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서강의 지체들 역시 코로나십구로 갑갑했던 시간을 뒤로 하고 오랜만에 힐링의 시간을 보내셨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만은 궁금한 것은 그 가족 간의 힐링 시간에 부모님들도 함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가 무엇인가요? 세계 백 개 국가 오만 명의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그 중에 사 위가 뭐 어디였냐면 스마일, 미소였습니다. 삼 위는 패션, 열정이었고요. 이 위는 러브, 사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일 위는 무엇이었을까요? 일 위는 마더, 어머니였습니다. 자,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부모님 그리고 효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생각되어지십니까? 자식의 도리이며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마땅히 보은해야 하는 것이 바로 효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어른이 되어버려서 치열한 삶의 현장과 자녀를 키워야 하는 바쁘고 힘든 삶을 감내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정신없이 달려나가야 살 수 있는 삶의 모습이다 보니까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부모님이 행복하게 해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기성세대는 부모가 고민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바쁜 현실 속의 마음에 부모라고 하는 부담감이 자리 잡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주 찾아뵙는 것이 자녀의 도리인데 그것이 안 되니까 맛있는 것 대접해 드려야 되는데 여건이 안 되니까, 효도는 해야 되겠는데 아이들 키우는데도 너무 버겁다 보니까, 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습니다만은 부모님께 잘 해드리지 못하는 가운데서 저마다 마음속에 짐이, 짐이 되어 버린 것이죠. 자, 이런 현실 속에 있다 보니까 이 시대의 부모들은 어떨까요? 늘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부모 없이 오늘의 내가 존재할 수 있었습니까? 부모 없이 오늘의 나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래, 부모는 나한테 절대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을 머리로만 이해하지 말고 여건이 좀 안 돼도 상황이 안 되어도 행동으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도 자식된 도리가 아니겠는지요. 전화 한 통이라도 더 드려야 될 것이고, 매번 가는 자녀들과의 가족여행을 한 번 안 가더라도 부모님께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만 한다면 부모님은 그것으로 인해서 당연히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 부모의 기쁨으로만 끝나지 않을 것이고 곧 나의 기쁨이 되어질 것입니다. 또 내가 부모님에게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을 보고 여러분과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은 여러분을 그대로 사랑하고 섬기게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는요 성경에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게 되는 사람이 되어질 것입니다. 자, 오늘 그 본문은요, 사도 바울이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왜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지, 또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말씀을 통해 자녀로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또 기쁘게 해드림으로 진정한 행복을 맛보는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성도인 우리가 어버이 주일에 기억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옳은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이 옳은 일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전래 동화 중에 청개구리 이야기를 아마 잘 아실 것입니다. 내용인즉 이런 것이죠. 어머니의 말씀과는 늘 반대되는 삶을 살았던 한 청개구리가 있었습니다. 이 청개구리는 어머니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입장에서는 내 말을 듣지 않는 이 아들을 보면서 얼마나 힘겨운 생을 살았을까요? 자, 그렇게 시간은 지나고 평생을 망나니로 살던 이 청개구리는 이제 노모와의 이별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이 망나니 청개구리 어머니는 지금까지 자신의 말을 듣지 않았던 청개구리에게 이렇게 유언을 남기지요. 나를 시냇가에다 장사를 지내다오.
자, 아들 개구리의 평생의 삶의 모습이 어머니의 말씀과는 반대였기 때문에 어머니는 이 아들에게 시냇가에 장사를 지내달라고 하면 반대로 산에다가 장사를 지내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자, 평상시에 어머니 말이라고 하면 늘 반대로 했던 이 청개구리는 어떤 선택을 했나요? 예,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슬픔에 빠지고 그제서야 철이 듭니다. 비단 청개구리만 그런 건 아니죠. 장례식장에 가게 되어지면 다들 웁니다. 그러면서 살아계실 때 좀 더 잘할 걸 이라고 하는 말을 너무나도 많이 하죠. 이 청개구리도 그런 모습. 자, 지난날 어머니에게 불순종하고 고생시켜드렸던 기억이 스쳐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늦었지만 자신의 잘못을 깨닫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 청개구리는 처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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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어머니를 시냇가에 장사 지냅니다. 그리고 비가 올 때면 불어난 물 때문에 어머니의 무덤이 떠내려갈까 봐 울면서 개굴개굴 한다는 슬픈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죠. 자, 아주 옛날부터 어린이들에게 들려주던 이 이야기가 오늘 성인이 되어버린 우리에게 울림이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하나님께서는 성도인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죠. 뭔가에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도 생각해 보았습니다마는 성도에게 순종이라고 하는 것, 곧 말씀대로 사는 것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에게서처럼 동일한 순종, 하나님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데 하나님에게서처럼 동일한 순종을 요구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누군가요? 바로 부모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존재도 순종해야 된다는 말을 성경에 보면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성경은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 땅에 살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천륜이라고 하죠. 이것을 천륜이라고 해서 세상에 그 어떤 종교라 할지라도 또 정신에서도 동일하게 강조하는 것은 부모님을 사랑해야 된다, 공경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보자고요. 세상을 보자고요. 여러분의 부모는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의 부모의 위치가 어디입니까? 완전 뒷전입니다. 아, 뒷전 정도가 아니라 꺼둬놓은 보릿자루입니다. 이유야 다양하죠. 바쁘다는 겁니다. 아이들 키우기에 벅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취미 생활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라다는 겁니다. 자, 이런저런 이유로 부모를 소홀히 하는 사람들인 자녀의 말이라면 벌벌벌 떱니다.
한 달에 용돈 오만 원도 부모에게 안 주던 사람들이 자녀가 학원을 다닌다고 하면 두 개, 세 개 투자합니다. 핸드폰을 새로 사주고요, 컴퓨터를 새로 사주고 유학을 보내기도 합니다. 부모에게 오만 원 용돈도 못 주는 사람들이 자녀라고 하면 빚을 내서라도 해줍니다. 자, 이런 모습들은 이 시대의 만연한 모습이에요. 어디서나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만은 여러분 생각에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옳은 모습으로 보입니까? 자녀한테는 그렇게 열심을 내면서 부모를 소홀히 하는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여러분 생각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다시 출발하셔야 돼요. 부모님에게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눈에 보이는 부모에게 순종하지 못하면서 어찌 눈에 보이진 하나님 앞에 순종한다고 이야기하느냐. 어불성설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바라기는 부모님께 순종함으로 부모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버이 주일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본문 이 절에 부모님을 순종하는 것을 넘어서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엄중한 명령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다. 자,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꼭 지켜야 할 계명이 있었던 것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 자, 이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다라고 하는 얘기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에서 공경한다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와 비슷한 어원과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뜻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 예배를 드리듯이 부모님을 섬겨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공경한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던 마음처럼 부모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공경해야 된다. 뭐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처럼요. 성경 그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공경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대하듯 하는 것이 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았다면 여러분 부모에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 부모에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주신 계명이 있죠. 십계명입니다. 이 십계명은 두 파트로 나눕니다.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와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죠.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사람이 하나님께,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사람이 사람에게 향한 겁니다. 자, 사람에게 향한 첫 계명이 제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입니다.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것 다음으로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하는 것이 으뜸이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렇다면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자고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르는 여러분은 부모 공경을 으뜸으로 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인 후에 그렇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자, 요즘 세상의 모습이 다 그래. 부모 모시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부모에게 시간을 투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더라. 그렇게 위안하고 여전히 세상의 방법을 고수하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십니까? 하지만 성도인 우리는 달라야 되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달라야 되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니라라고 하는 말씀을 지켜야 할 사명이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가운데 부모님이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신 분이 계십니까? 혹여 우리에게 부모님으로부터 좋지 않은 영향이나 상처를 받았거나 틀어진 관계로 인해서 고통받는 분은 안 계십니까? 설령 그렇다 할지라도 복음 안에서 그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옳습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모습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면서도요, 이 계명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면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하는 이 계명을 어기면서 전통을 중요시하던 사람이 있었어요. 누굽니까? 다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서기관들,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겉모양만 화려했던 지도자들, 예수 잘 믿는 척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에게 사 절 이하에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하는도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이 말씀의 의미는 이런 거예요. 교회에서 직분이 있어요? 신앙이 꽤 좋은 것 같아요? 헌금도 해요? 봉사도 해요? 전도도 해요? 그런데 부모를 안 섬겨요. 손가락질 받을 정도로 부모를 안 섬겨요. 그런 사람이 그런 얘기예요. 내가 신앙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면서 교회에서 집사고 권사고 교사면서 세례교인이면서 어떻게 부모한테 그럴 수 있어? 라고 했더니 이 사람이 이런 얘기네. 하나님 앞에 헌금 다 해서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드려서 부모를 섬길 여력이 없어 라고 한 거예요.
어쩌면 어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있는 돈 다 털어서 헌금했으니까 부모를 섬길 수 없다. 아주 옳은 것 같아요. 그럴듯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런 드림을 명한 적도 없고 그런 것을 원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곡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요, 인륜으로도 맞다는 것을 머리로 이해가 되어진다면 하나님 핑계대지 말고 하나님 앞에 다 드려서 부모를 봉양할 여력이 없다라고 말하지 말고 부모를 공경하라 했으면 공경하면 되어지는 겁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부모님을 공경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서광의 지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인 우리가 어버이 주일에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축복을 약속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절 이하에 보니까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자, 이로써 이로써 이렇게 하면 내가 잘 될 것이다. 땅에서 장수할 것이다. 여러분, 이 땅에서 잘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아멘 하는 사람은 잘 안 될 수 있어요. 잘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장수하기를 원하시면 아멘. 예. 내가 잘 될 것이다. 장수할 것이다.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내 부모를 공경하면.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를 잘 전달받아야 돼요. 앞에 거는 기억도 안 하고 잘 되는 것, 오래 사는 것만 기억해요. 아니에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면 잘 될 것이다, 장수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렇게 잘 되고 장수할 것이라는 이 축복은요, 세 가지 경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세 가지 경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첫 번째는요, 부모님을 공경하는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내게 축복. 시간과 노력들이 나를 축복으로 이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돼요. 어버이날이니까 꽃 한번 들어드리고 식사 한번 하고 용돈 드림으로 인해서 내 할 일 다 했다라고 생각하는 것. 세상 사람들은 철없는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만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꽃 하나 드리고 맛있는 밥 한번 먹고 선물하고 생일날 한번 챙기고 추석 때 설 때 한번 챙긴 것으로 내가 부모에게 다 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에게 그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에게 그렇게 할 거예요. 그때 한 번만 아니라 일 년 내내 마음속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듯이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옳은 것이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축복이 흘러옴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부모에게 주신 특권이 있어요. 그 특권이 뭐냐면 바로 축복권이라는 거예요. 축복권. 자, 이 축복권은 엄청난 것이죠. 부모에게 축복권을 줘서 이 축복을 자녀들에게 사용하는 거예요. 창세기 보면 이삭이 야곱에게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해요. 야곱이 열두 아들에게 기도하고 손주들을 기도해 주고 있습니다. 자녀에게 축복을 흘러내버리는 통로로 삼으신 것이 누구냐 하면 바로 부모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모에게 주신 건 엄청난 특권이다라고 하네요. 그러기에 자녀들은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부모에게 주신 축복권을 내 것으로 삼아야 돼요. 엄마, 아빠, 나를 왜 기도해 주세요? 나를 왜 기도해 주세요? 기도를 받아야 돼요. 누구에게? 부모로부터. 그 부모는요, 기회 있을 때마다 자녀들을 안고 자녀들을 기도해 주셔야 돼요. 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권이니까 축복권을 사용해야 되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요, 직접 복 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자녀에게, 부모는 자녀에게 내가 믿은 하나님, 내가 체험한 하나님, 내가 부모를 공경했더니 이렇게 얻어졌다, 이렇게 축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자녀에게 소개하고 권면하고 설득하며. 자, 그런데 부모가 갖고 있던 신앙 굉장히 귀한 거잖아. 이 신앙이 자녀에게 흘러가야지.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흘러가야지 축복인데, 그럼 어떻게 하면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전수될 것인가? 두 가지가 충족되어져야 돼요. 하나는 부모의 신앙이 온전해야 돼요. 부모의 신앙이 온전하지 않으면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전수될 수가 없어요. 룻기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룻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그 어머니가 나오미예요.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얼마나 멋진 고백인지 몰라요. 시어머니 시자만 들어도 팍 떨잖아요. 아, 신앙이 그렇게 좋은 집사도 그렇답니다. 권사도 그렇답니다. 시자만 들으면 왜 이렇게 떠는지 모르겠어요. 발끈하고, 그리고 주여 하고.
잘못돼도 보통 잘못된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룻이 며느리인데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한 얘기예요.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나오미가, 나오미가 며느리 보기에 합당한 삶을 사는 거예요. 제가 요새 계속 강조하는 게 있어요. 말씀 보고 기도하고 실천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실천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실천하고. 자, 말씀 보고 기도하고 실천하는데 누가 욕하겠어요? 그 삶을 누가 본받지 않겠어요? 나오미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는 말씀의 사람이었어요. 기도했어요. 말씀 보고 기도한 것을 삶 속에서 실천했던 거예요. 며느리지만 룻이 보니까, 야, 우리 시어머니 대단해. 나 우리 시어머니 믿는 하나님 나 믿고 싶어 라고 한 거예요. 둘째는 부모의 신앙유산이 자녀에게 잘 흘러가기 위해서는요, 자녀들이 잘해야 돼요. 자녀들이 부모의 신앙을 잘 이어받을 때에 그 가정이 형통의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러면 운동회를 할 때 백미는요, 마지막 계주 경기예요. 네 명씩 하는 계주 경기예요. 근데 이 계주 경기를 할 때요, 앞에 주자가 아무리 잘 뛰었다 할지라도 이 바톤 타치를 잘못하게 되어지면 그 경기는 엉망진창이 되어집니다. 앞사람이 또 아무리 잘 뛰어도요, 뒷사람이 바톤 타치를 잘 못 받으면 그 경기 또 망하게 되어집니다. 계주 경기에서 바톤 터치는 아주 중요한데 앞선 계주자도 뒷선 계주자도 다 잘할 때 이것이 아름다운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바톤 타치, 신앙의 바톤 타치 엄청나게 중요하죠. 자, 교회에서는요, 목회자요, 장로요, 권사요, 집사요, 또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그 좋은 신앙들이 유산으로 자녀에게 물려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실패자일 거예요. 그 사람은 실패자일 거예요. 그 사람은 실패자일 거예요. 자, 아브라함으로 시작되어졌던 믿음의 계보가 이삭, 야곱, 요셉, 다윗 그렇게 흘러서 오늘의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왜? 그간 바톤 터치가 잘 된 거예요. 그간 바톤 터치가 잘 되어진 거예요. 문제는, 문제는 앞으로예요. 여기까지, 나까지는 바톤 터치가 되어서 내가 예수님 안에 살는데 내 자녀들이, 내 손주들이, 그 후손들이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잠언 사 장 십 절 이하에서 솔로몬이 자신의 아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모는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냐면 신앙의 반석이 되어야 합니다. 지난주에 저는 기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기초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부모는 신앙의 기초가 되어야 돼요. 신앙의 반석이 되어야 돼요. 부모의 신앙이 반석이 있지 않으면 자녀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성경 보고 기도하고 실천하는 모습을 자녀들이 봐야지. 그 자녀들도 말씀 보고 기도하고 실천하지. 교회에선 직분자인데 집에서 성경 읽는 모습을 못 봐, 기도하는 모습을 못 봐, 사람들을 실천하지 않아. 그러면 자녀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떻게 생각할까요? 우리 엄마와 아빠가 믿는 예수 나 안 믿고 싶어. 우리 엄마 아빠가 가는 천국 가고 싶지 않아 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부모는 삶을 통하여 자식에게 하나님을 증거해야 합니다. 또 자녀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복을 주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신다는 약속 이전에 부모를 공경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며 또 그것이 마땅하고 옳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어버이 주일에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것을 기억함으로 마음의 새김으로 부모는 부모의 역할을 담당하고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가는 축복이 사랑하는 서강일체 삼 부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